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더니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제가 6절 읽겠습니다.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7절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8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더니라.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어느덧 장마가 시작돼서 꿉꿉한 하루하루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더운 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또 주님의 품을 그리워해서 함께 모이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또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심리적인 동조, 그러니까 우리가 군중심리라는 게 있고요. 어떤 것을 봤을 때 쉽게 동조하는 게 어떤 인간의 뿌리 깊은 성향이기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깨진 유리창을 보고도 다른 유리창을 깨뜨리진 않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깨진 유리창을 보고 다른 유리창도 같이 깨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 깨졌으니까 뭐 다른 유리창도 깨야지. 보통 길거리가 지저분해도 거기에 자신의 쓰레기까지 함께 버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질서를 지키고 있는 선량한 사람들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우리 사회를 조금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유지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조금 더 적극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을 직접 바꿔 끼우는 사람들이죠. 뉴욕 지하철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지하철역 계단 중에서 한 개의 높이가 살짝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비틀거리거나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기를 안고 있던 엄마가 아기를 떨어뜨릴 뻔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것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신이 부주의했다고 생각하거나 바빠서 그냥 넘어간 거죠. 그런데 통근길에 이 계단을 이용하는 누군가가 그 계단을 오르내리는 사람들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1시간 동안에 무려 17명이 계단에 걸려서 비틀거렸습니다. 자, 이 영상을 업로드하자 뉴욕시는 즉각 보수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설가 조지 엘리엇은 세상의 선은 대단한 게 아니라 평범하고 일상적인 행위들을 통해서 자라난다. 우리가 그렇게 나쁜 일을 겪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의 절반은 드러나지 않게 인생을 충실히 산 사람들 덕분이고, 또 그 나머지는 아무도 찾지 않는 무덤에 묻힌 이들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저 우리는 우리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일을 올바르게 그리고 정성껏 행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사람과 큰 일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가 각자가 평소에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런데 이런 삶보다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죠. 이보다 좀 더 높은 가치, 로마서 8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시작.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자, 이 말씀을 우리의 삶의 근거로 삼아 하나님께 잇대어서 이 세상을 이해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이 말씀을 얼마나 삶에서 실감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의 정도를 가늠하게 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바울의 말처럼, 이 바울 목사님의 말처럼 살리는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데 있죠. 아까 우리가 말했던 그 담론, 내가 무언가 더 적극적으로 하는 것, 그것 이상을 그리스도인에게는 요구하신다 말씀하셨는데 그게 뭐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것을 실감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좀처럼 이게 잘 실감이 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신앙생활 또 예배를 참석하고 기도하고 금식까지 우리가 열심을 다하면서도 고작 그렇게 하는 나만 보일 뿐이라는 거죠. 정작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것에 우리가 집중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태양 없이 살 수 있는 존재는 없죠. 태양에서 그런데 조금만 가까우면 모든 것이 타버릴 테고 조금만 또 멀어지면 얼어버리게 되겠죠. 지구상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이 태양이라는 것에 전적으로 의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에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똑같은 형편이란 말입니다. 구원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붙들려 있어야 하는데, 계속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데 좀처럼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무언가 그릇되거나 미숙한 신앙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방식에 우리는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는 이 세상을 살고 있다는 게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구약 말씀에 등장하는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 잘 알고 계시죠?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이런 인간 실존의 문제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 아비와 형까지 속인 사기꾼입니다. 인생 전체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겉으로만 보면 오히려 바보 같은 에서가 더 순박해 보이고 정직해 보이죠. 그냥 이용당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성서는 그런 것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 25장 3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서는 이와 같이 적어도 성서가 바라보고 있는 에서는 중요한 것을, 아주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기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이에 반해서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비열해 보이는 그 겉모습과는 달리 본질에 더 다 있었다는 게 성서의 평가입니다.
여러분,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긴 이 에서가 한심해 보이신 적은 없으신지요? 하지만 그런 에서의 모습이 이 먹고 사는 문제에 내몰려서 하나님을 등한시 여기는 우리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말씀을 듣고 나는 하나님께로 오는 것을 절대로 가볍게 여긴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실 것을 실감하고 믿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속한 것을 우리가 경히 여기는, 가볍게 여기는 거죠. 예수님은 분명히 성령은 당신이 가르치시고 말한 것을 생각나고 기억하고 깨닫게 하시는 분이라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은 다른 게 아닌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 성령 안에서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라는 말씀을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세상에 사로잡혀서 세상이 보여주는 어떤 그런 강요에 사로잡혀서 부러워하거나 또 염려하거나 근심에 사로잡히는 대신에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시다 라는 믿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거죠. 하지만 역시 문제가 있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기대어 살아가게 하시는 이 성령님의 인도와 도움이 통실감이 나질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듣지만 또 어떤 사람은 듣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죠. 동일한 사람이라도 어떤 때는 들리는데 어떤 때는 도무지 말씀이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말씀이 기억이 나고 그렇게 살려고 마음을 다 잡아봐도 도무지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우리에게는 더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나는 형편없는 죄인이구나 라는 정죄감이 우리 마음속에서 비집고 올라오게 되죠. 지난주 함께 읽었던 로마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5절 말씀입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항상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아멘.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영장류 최강의 그리스도인인 이 사도 바울 목사님도 이와 같은 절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절규가 계속 귓속을 맴돕니다. 그런데 말씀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고 언제나 그리고 누구에게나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복음서 말씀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네 가지 밭의 비유로 잘 알려진 말씀이죠. 먼저 기억하고 우리가 넘어가야 할 건 이 말씀의 청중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말씀의 청중은 지금 바닷가에 몰려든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전장인 12장에서 주님을 향한 바리새파 사람들을 향한 말씀이라는 것을 전제로 알고 들어야 합니다. 자, 네 가지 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길가밭이죠. 길가에 뿌려진 씨는 땅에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새들이 날아와서 낼름낼름 다 쪼아먹어 버립니다. 두 번째는 돌짝밭입니다. 돌멩이 때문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없는 그 씨앗은 비록 싹이 난다고 해도 태양이 떠오르는 순간 그 뿌리가 깊지 않아서 금방 말라버리고 맙니다. 세 번째는 가시덤불밭이죠. 이 가시덤불밭에는 씨가 뿌려져도 가시덤불 때문에 제대로 뿌리가 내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더러 좋은 밭도 있습니다. 이 비옥한 곳에 떨어진 씨앗은 잘 자라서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얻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좋은 밭이 되어 결실하는 사람, 결실하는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만 그런가요? 이제 이어지는 주님의 설명이 나옵니다. 말씀 안에 언급되고 있는 이 씨앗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는 하나님 나라를 염두하고 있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길가밭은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해서 결국 하나님 나라를 결실로 거두지 못하는 사람들을 뜻하죠. 돌짝밭은 말씀을 기쁘게 받기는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쉽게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가시덤불밭은 말씀을 들어도 세상의 염려와 유혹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나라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밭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지금 스스로는 어떤 밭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다 좋은 밭이 되면 좋겠지만 혹여 길가나 또 돌짝이나 가시덤불 밭이라면 결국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는 결실될 수가 없습니다. 이러니 참 낭패입니다. 하지만 저마다 자신의 능력으로 얼마나 결실했는가, 그것으로 좋은 밭인지 아닌지를 가늠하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차별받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을 과연 하나님 나라라고 부를 수가 있을까요? 그런 삶에 하나님 나라가 무슨 의미와 무슨 능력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애당초에 이런 밭이었는데 왜 너는 그만큼 결실하지 못했느냐고 말하는 것도 참 부당한 이야기죠. 누구나 좋은 밭이고 싶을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밭의 차이에 시선을 두고 우리가 비교에 사로잡히게 되면 곧 하나님 나라는 그냥 사라지고 맙니다. 주님의 말씀은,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은 사실 시작부터가 이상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정성껏 준비한 씨앗을 길가나 돌짝밭이나 가시덤불밭에 뿌리는 정신 나간 농부가 있겠습니까? 농사의 목적이 소실하는, 결실하는 것에 있다면 여러분, 어떤 농부라도 분명히 마땅히 좋은 밭에 그 씨앗을 뿌릴 겁니다. 또 설령 나쁜 밭이라고 하면 그것을 일구어서 기경해서 좋은 밭이 되게 하겠죠. 그러니 오늘 주님의 말씀은 그 초점은 이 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씨앗을 뿌리는 이 농부가 누구인지를 묻고 있는 말씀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비유로 전해주신 이 네 가지 밭이 바로 말씀을 듣는 이들의 속마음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13장 19절 말씀, 마태복음 13장 19절 말씀 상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아멘. 잘 일구어진 마음에 뿌려진 천국 복음의 씨앗이 결국에는 결실하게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사람의 마음판은 참 중요합니다. 땅에 무엇을 심든지 고스란히 내어놓는 것처럼 우리 마음 안에 어떤 씨를 뿌렸는지에 따라서 그것이 드러날 테니까 말이죠. 사람의 됨됨이뿐만 아니라 말이나 행동, 사랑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이르기까지 겉으로 드러난 것들은 일부 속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기도의 수준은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을 결코 뛰어넘을 수가 없다고 하는 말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스스로 마음 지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성공보다 실패가 더 많습니다. 기쁜 일보다는 염려나 근심해야 할 일이 더 많습니다. 몸부림치면서 애써보지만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는 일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애당초 내가 할 수 없는 일들 투성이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처럼 이 부의 쏠림이 극단적인 양극화로 드러나는 이 시대에서는 가난은 대물림됩니다. 사회는 갈등과 아픔을 피해갈 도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은 늘 이런 상황을 개인들의 책임으로 몰아갈 뿐입니다. 사람들은 구조적인 이런 문제에 무관심하죠. 남의 일이라 생각하는 탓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웬만해서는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삐끗하면 내가 부주의했다거나 아니면 바빠서 그냥 지나가 버리죠. 비틀거리는 정도면 괜찮지만 비틀거려서 넘어지고 상처 나는 사람들은 희망보다 절망에 떨어지기 쉽습니다. 밖으로부터 불어오는 거칠고 답답한 흙먼지들이 자꾸만 마음을 황폐하게 만들지만 도무지 이것을 막을 도리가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그저 농부가 이 굳어진 땅을 조금 부드럽게 해주시고 황폐한 땅을 갈아엎어 주시고 메마른 땅에 물을 대어주시고 이 마음판을 갈아엎어서 새롭게 일구어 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에만 달려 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자기 스스로 좋은 밭 되는 것에만 우리의 눈이 현혹되고, 그러다 보니까 열매 맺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겨 버립니다. 흔히들 이 말씀을 기도로 옮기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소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장하고 발전하고 풍성하게 맺는 밭이 되기를 기도하는 거죠. 그것을 마치 예수님을 믿는 복이라고 착각합니다. 이런 생각에 빠져들 것을 염려하셨던 걸까요? 주님은 분명히 먼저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라는 순서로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점점 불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애당초에 길가, 돌짝, 가시덤불처럼 밭이 달랐으니 결실하는 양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불모지의 땅에서도 결실하는 땅이 되었다라는 그 사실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은 오직 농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농부는 밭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 밭이라면 길가라도 돌짝이나 가시덤불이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씨를 뿌리기 위해서, 아니 떨어진 씨앗이 결실하게 하기 위해서 땀 흘려 수고하시고 그 밭을 갈아엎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고 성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마지막에는 농부의 이 수고 때문에 길가도 가시덤불도 돌짝밭도 씨앗이 자라는 옥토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농부의 수고가 참으로 고맙기만 합니다. 이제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천국 복음의 씨앗을 아끼지 않고 뿌려주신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밭이 어떤 땅인지 혹은 얼마나 결실했는지에만 마음을 빼앗겨서 이 천국 복음의 씨앗을 업신여기는 에서 같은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있는 한 버려진 땅이란 없습니다. 비록 세상의 억압과 강요, 그 앞에서 황폐해지고 믿음이 파산한 것 같은 형편에 떨어졌다고 해도 여전히 쓸모없다 하지 않으시고 천국 복음의 씨를 아낌없이 뿌리고 계시는 우리 농부이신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복음의 씨앗을 품은 땅이라면 그곳이 어디든지 그분의 수고로 인해서 마침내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의 하나님 나라가 열리게 될 겁니다. 어떤 밭이라고 해도 그 몫만큼 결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을 이루실 주님이시야말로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소망이시며 믿음의 근거입니다. 이 고백을 오늘 이 저녁에 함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